똑같아? 아, 오 번 맞아요? 타입 사? <laughs> 됐다. 좋았다. 됐다. 이 정도면.
와 진짜 커마 개잘하시네요.
그죠? 제가 옛날에 그 아키에이지 할 때도 커스터마이징만 한 두 시간, 세 시간씩 하고 그랬었거든요. 닮, 닮았나요? 옆으로 돌아볼까? 숨도 같이 쉬어보라고?
잠깐 밖에 갔다 왔는데 아직 커스텀 중이시네요. 오늘 안에 게임 가능한 거죠?
아, 당근 빠따지.
님 이거 투구 쓰고 몬스터 잡는다고 구르고 뛰고 하면 보일거 같음. 헤헤헤.
다시 바꿨으니까 또 오늘도 합체를 해볼까? 근데 막상 이렇게 떼놓고 보면 그렇게 안 닮지 않았어요? 떼놓고 보면 안 닮았던데. 닮았나? 자, 댓글을 읽어볼까요? 겹쳐지는 거 진짜 개쩌네! 키키키. 와, 겁나 예뻐! 실제 얼굴이 씨지급이라 그런 듯. 뭐야? 와, 커마 쌉고수! 커마보다 본인이 더 이쁨. 대박이네. 진짜 잘했다. 얼굴이 이뻐서 커마로 만들 수가 있네. 와, 겹쳐질 때 개똑같네. 와, 커마 진짜 진짜 잘한다. 내가 하면 뭔가 이상하게만 되던데. 와, 개쩐다. 헐, 월샤. 이 캐릭터도 슬픈 장면 나오면 웁니까? 뭐야, 복부신가? 뭐야, 얼굴 이식한 게 아니라 골라서 한 거네? 와, 겁내 이쁘시네. 이쁘긴 해. 신기하네. 얼굴 겹치는 거 무슨 영화의 한 장면 같다. 이분 집 자시는 게 잘하는 게 아니었군요. 크게 되실 분이로다. 와, 겹치는데 순간 소름이. 본판 이목구비가 딱 이상적이라 만들기도 쉽나봐. 커마다 우는 영상인 줄. 커마 장인이네. 이거 커마 손수 다 하신 건가요? 대박. 와, 미쳤다. 나도 내 얼굴 해보고 싶다 저렇게.
살려주세요.
니 지팔라마. 쪽방매야. 쪽방매야. 쉐쉐. 니 지팔라마.
개똑같아.
<laughs> 됐다. 좋았다. 됐다. 이 정도면.
대박.
와 진짜 커마 개잘하시네요.
그죠? 제가 옛날에 그 아키에이지 할 때도 커스터마이징만 한 두 시간, 세 시간씩 하고 그랬었거든요.
대박.
근데 내 얼굴을 만드는 게 아니라, 아, 맞다. 님들 제가 예전에 그거 보여줘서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건데, 옛날에 그, 제가 치인트 백이나 있잖아요. 백이나, 백이나 만든 적 있었어.
근데 백이나 느낌 나시는데?
사람들이 그 백이나 되게 똑같다 그랬었는데. 눈꽃,
아니 근데 저거는 일단은 예쁜 분이 하시니까, 응? 예쁜 분이 하시니까. <laughs>
오늘의 연두부는 어제의 연두부보다 얼마나 죽으시려나요?
뭐야, 커스터마이징 똑같이 하는 건가?
에이, 그런 말을.
우와.
우와, 이런 컨텐츠도 있구나.
최대한 안 죽어야지 해야지.
우와.
우와, 오, 오, 신기하다.
오.
우와.
이거 좀 소름 돋는다.
몬헌이라고요? 아, 몬헌이네?
<laughs> 됐다, 좋았다.
헐.
됐다, 이
와
헐, 나도 몬헌
정도면.
진짜 커마 개잘하시네요.
존나 내 얼굴로 한번 만들어 보고 싶다.
그죠? 제가 옛날에 그 아키에이지 할 때도 커스터마이징만 한 두 시간, 세 시간씩 하고 그랬었거든요. 근데 내 얼굴을 만드는 게 아니라, 아, 맞다. 님들 제가 예전에 그거 보여줘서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건데, 옛날에 그
뭐 진짜 저런 커스터마이징도 재능이에요.
그렇지.
그냥 주변 사람들 얼굴조차 잘 못 외우는데 전 자신
치인트 백이나 있잖아요.
그만,
백이나,
없습니다, 사실.
어, 그만큼 자기 얼굴을 잘 알아야 된다는 거잖아.
백이나 만든 적 있었어.
음.
사람들이 그 백이나,
본인 그 자체. 무슨 게임이에요?
오늘의 연두부는 어제의 연두부보다 얼마나 죽으시려나요?
마영전이야?
에이, 그런 말을.
헉! 어, 뭐야? 본인, 본인 코마한 거예요? 아, 겹친 거야?
최대한 안 죽어야지 해야지.
오! 헐! 어, 너무 예쁘시다. 아니, 그, 그거 같아. 그, 무슨, 마영전에 나오는 캐릭터?
<laughs> 됐다, 좋았다.
그치.
와 진짜 커마
됐다, 이 정도면.
와.
개잘하시네요.
그죠? 제가 옛날에 그 아키에이지 할 때도 커스터마이징만 한 두 시간, 세 시간씩 하고 그랬었거든요.
아, 근데 모난이 저렇게 돼요, 여러분?
근데 내 얼굴을 만드는 게 아니라, 아, 맞다.
아니, 나는 그 푸, 플스 특유의 그거 보면은 맨날 못생기게 나오잖아.
님들 제가 예전에 그거 보여줘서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건데, 옛날에 그, 제가 치인트 백이나 있잖아요.
아. 아, 맞아. 인게임 들어가면 이제 근데 이제 뿌부 하고서 이제 나팔 불고 나서 시작하면 캐릭터 못생겨져 있고 그 막 거울 되면 이제 뭐야, 뭐야, 내 캐릭터 빠졌어 이러면서.
백이나, 백이나 만든 적 있었어. 사람들이 그 백이나 되게 똑같다 그랬었는데. 눈꽃
어?
<laughs> 됐다. 좋았다. 됐다. 이 정도면.
와 진짜 커마 개잘하시네요.
그죠? 제가 옛날에 그 아키에이지 할 때도 커스터마이징만 한 두 시간, 세 시간씩 하고 그랬었거든요. 근데 내 얼굴을 만드는 게 아니라, 아, 맞다. 님들 제가 예전에 그거 보여줘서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건데, 옛날에 그, 저 치인트 백이나 있잖아요.
우와.
백이나, 백이나 만든 적 있었어.
커마 진짜 잘하신다.
사람들이 그 백이나 되게 똑같다 그랬었는데.